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다윗의 위대함은 진실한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여 돌이킬 줄 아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 또는 순간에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의도적으로 죄를 짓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잘못을 빨리 인정하고 돌이켜 용서를 구할 수 있다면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죄를 인정하지 않고 변명하고 숨기려고 한다면 그 때문에 또 다른 잘못을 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이나 사람들에게 버림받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실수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실수를 가리기 위해 더 큰 실수를 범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죄를 짓는 것도 나쁜 일이지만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핑계하고 숨기려는 것은 더욱 나쁜 일입니다. 물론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반드시 돌이킬 수 있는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죄인들과 함께 하셨으나 스스로를 의롭다 여겼던 바리새인들은 엄히 경계하셨습니다. 죄는 나쁜 것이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바로잡는 것은 선한 용기입니다.